마트에서 살 수 있는 가공식품 이런 거를 구매가 가능해서 그런 거를 판매해도 되는데 이제 저희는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는 신고 같은 거를 많이 받아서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판매는 진짜 거의 힘들고요.
네네. 네, 그렇게.
근데 그런 식으로 했을 때 되게 인기는 좋았어요. 이제 가격도 저렴하고 이제 주민들은 이런 기회가 잘 없으니깐 이렇게 저렴하게도 사 먹을 수 있고 해서 이제 그 경로를 통해서 이제 또 단골손님이 또 생기기도 하고 해 가지고 그 경로도 잘 쓰고 있기도 한데 이제 사업자가 이제 그쵸. 사업자 이제 비즈 프로필로 하려면은 홍보가 많이 필요하다는 점.
네네.
근데 홍보를 하려면 광고를 해야 되고 광고를 하려면 돈을 써야 한다는 점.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게 이제 자기들의 당근 그 계약이니깐 그거는 어쩔 수 없고 일단 그거는 또 홍보를 더 해야 될지 생각을 해 봐야 되고 일단은 차차 일단 점점 성장하자.
네.
예, 그걸 목표로 두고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보시는 제가 실례지만 혹시 영농 이 세나 삼 세십니까? 아니면 지금
예예. 제가 후계농으로 예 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저 아버님이나 이, 이어서 하고 계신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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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부모님이 예예.
어, 저분께서는. 저도 사실은 저희 할아버님이 성주에서 저 참외 농사 지셨습니다. 근데 이 안타까워서 이 비즈니스 모델을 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예예예.
어, 하게 된 이유가 이게 피땀 흘려서 솔직히 농사 짓지 않습니까?
예예.
저희도 하우스 농사 하는데 제 가치는 못 받고 저는 사실은 첫 직장이 스물일곱 살 때 대상 베스트코 대상그룹의 그 산하 식자재 마트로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매입 담당으로 회계로 가다 보니 이게 눈에 보이는 겁니다.
예예예.
도소매인 해고 유통산으로 해서 이제 대구는 이게 물건이 퍼지거든요.
네. 예예예.
그러니까 거치면서 결국에 소비자한테 가는 가격은 비싸고 왜 과일값은 더 비싸지 않습니까?
예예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쉬움을 가지고 있었고 일단은 제가 왜 수확, 수확을 했는지 자꾸 물어보는 게 고객들이 지금 여기서도 제가 수확을 지금 아직 다 마무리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더 받으면 안 되는데 지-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셨냐면은 그 전에 거창한 청년이라는 미디어를 담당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쵸, 그쵸. 음.
홍보 담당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
아 예.
그분을 통해서 이제 계속 노출을 하신 거예요. 그때는 천오백 회 이렇게밖에 안 됐어요.
아.
그냥 그 이제 이게 계속 이제 계속 동영상을 찍은 거죠.
음.
이분도 이제 원래는 서울에서 이제 저희가 잘 아시는 분인데 그 시- 원잡이 있으시고 투잡으로서 이제 그냥 하시다가 요번에 이제 뭐 거창 원래 거창에서 이제 교양이어서 거창한 청년이신 거고 저는 거기서 이제 협업해가지고 지금 그게 터지고 나는 이 나이가 지금 칠순이 넘으신 분이 감당이 안 되시는 거예요.
맞습- 네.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에서 네네.
아, 너무 너무 잘 됐구나.
지금 오백, 제가 처음 봤을 때가 사백구십오만이었는데 지금 아마 검색해 보시면 나오겠지만 거창한 청년에서 이 포도가 지금 오백칠십이만이네요.
어. 음.
이거 원초적 모습을 아시나요?
아.
하면서. 예, 예. 그래가지고 이거 이분 같은 경우는 계속 이제 이걸 찍어서 올렸거든요. 음, 포도에 대해서 계속 홍보를 한 거예요.
음.
고객들이 잘못 알고 있다.
음.
이게 샤인머스켓이 알다시피 지금 똥값이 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물 마시고 옛날에 망고 향이었는데 그 가, 그 가치가 떨어졌던 걸 다시 reminding을 시킨 거예요.
음.
재렇게 이제 해석을 시킨 거죠. 뭐 설명을 드리자면 뭐 추석 때 나가는 건 아직 덜 익어서 나간 거고 지금 시- 시점이 가장 적기다 이런 마케팅이 통한 거죠.
음.
그리고 포도 같은 경우가 이마에 커지게 됐던 그러니까 뭔가 이게 핀트가 딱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 사장님 같은 경우도 지금 많이 젊으시잖아요.
음.
실례지만 연세가 연배가 어떻게 되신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예. 이 이제 스물입니다.
아, 스물이시면 이제 한창이지 않습니까?
예.
저는 사실은 제가 그러면 더 알려드릴 거 많을 것 같고, 저는 사실은 지금 창업한 지 사실은 잉크도 안 말랐다고 지금 생각합니다.
예예예.
저는 이건 농사는 만든 지 오 년이 넘었는데, 저도 사실 할아버님하고 이제 트러블이 있어서 이 개인적인 얘기인데, 이게 잘 안 됐어요.
음.
그러다가 있다가 이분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십일월 달에 저도 오픈을 하고, 광고도 저는 천 원씩밖에 안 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광고를 천 원씩 넣었어요.
아.
인스타에 매일.
음.
그런데 이제 연락이 오니 저는 좀 어, 갑작스럽게 연락이 또 젊으신 분이시니까 더 이렇게 저는 그래서 비록 지금 요게 내일까지 되면 수, 지금 수확은 다 끝날 것 같거든요.
음.
그럼 수확하고 나면은 어느 정도 제가 여유가 생기면은 요번 주 내로라 한번 제가 울산 한번 방문을 하는데 촬영 기사가 러시아 분이세요. 예, 러시아 분이 좀 편집 기술이 좀 있으셔서 제가 그분하고 이제 가가지고 대강 한번 사진을 찍을 겁니다.
음.
사진하고 동영상을 좀 찍어서 이제 거창한 그 청년 쪽하고 협업해서 그쪽을 던지고 어, 홍보를 계속 노출을 시키는 방향으로 할 거예요.
예. 음.
근데 네,
그러면은 그러면 사장님이 하시는 일은 이제 그런 영상 같은 거 찍어서 홍보하는 것만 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미디어 홍보도 하고 그러면서 제가 우진 농산에다가 왜 저는 사실은 배라는 소- 그 품목이 탐이 나서 지금 연락을 드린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배가 필요했거든요.
아 예예예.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예예예.
저는 요번에 지금 예- 예천에, 예천하고 안동 쪽에 그 공항, 공항이 새로 들어오는 거 아시- 알고 계시죠?
알고 계십니까?
예. 아 처- 처음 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천하고 이쪽에 인제 안동 신도시 하면서 인제 국제공항이 그쪽으로 대구공항이 그쪽으로 이전이 됩니다.
아 예예.
예예. 그러면 인제 농수산물이 저희 쪽에서 샤인머스캣 같은 경우에도 대만에서 지금 연락이 와요.
아.
자기도 먹고 싶어서 좀 배송을 하면 안 되냐고.
아.
저 어떻게 보고 연락이 오는데 연락이 오니까 어 저는 뭐 개인적으로 외국 친구들도 좀 있고 이러다 보니 아예 배를 넣어서 한 손에 들고 인제 실 세일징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예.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제 농산물에 입점할 때 그러니까 스토어를 이용하실 때 입점 수수료도 없고 그 네이버가 가져가는 거 있지 않습니까? 고거 빼고 그대로 그냥 다 드린다는 거죠.
예예예.
그 대신 고객 관리라든지 그 힘든 부분에 대해서 그런 거는 제가 인제 다 감당하고 예.
음. 음.
그리고 인제 수확한 일손이 필요하다면 그 수확 일손도 저희가 제공해 드리고 또 그 일당은 저희가 가져가면서 몸으로 뛴다는 거죠, 저희는.
음.
같이 농민들하고. 농민들에게 저기다가 저희가 인스타에도 했지만 농민들의 인제 경영 컨설팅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예예.
저는 저 학교가 또 이쪽 계대 경영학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자립할 수 있도록 혹시 제가 빠지고더라도 온라인 스토어가 돌아가는 게 알면은 한번 배워두시면 또 본인이 직접 운영할 수도 있을 거지 않습니까, 머리가.
예예. 음. 예예.
저는 그럴 거라고 그냥. 그래서 해드릴 거고 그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당장 만약에 그걸 올린다고 해서 이렇게 터질 거라고 기대를 하신다면 그거는 지금 솔직히 힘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그 예 그러면은 그 지금 현재 샤인머스캣 말고 다른 그 판매하는 품목들이 또 있죠?
네. 네. 저희는 지금 요 지금 올려놓은 거는 지금 잘 먹겠지만 요거 말고 비케이라고 포도, 포도라는 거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연달아서 이 사장님 하시는 그 건포도 있거든요.
예.
샤인머스켓으로 만드는 건포도.
예.
일단 저는 요 분이 이제 저 이제 저의 어떻게 보면은 동, 이 사무실도 이분이 대여해 주신 겁니다. 지금 사무실을 가지고 있는 것도 지금 노트북 하고 이렇게 전부 다, 다 이렇게 있는데
아 예. 어.
컨테이너 박스 안에 그냥 진짜 벤처 하는 겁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하고 있고 내년에 이제 저희도 창업 계획서 해가지고 투자 자금 이제 해가지고 컨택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 하려고 하기 때문에 최대한 그 작은 아마존, 작은 농산물에 저희는 쿠팡을 원하는 겁니다. 근데 그 대상이 우리 안에서 땅 따먹기가 아니라 수출을 목표로 하는 거죠.
예예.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그러면은 예. 이제 그러면은 물건을 이제 가져가시나요, 직접?
네. 그러니까 대구권 권역에 대해서는 배송을 제가 하는 거죠, 직접. 그럼 배송비는 저한테 주시게 되면 그거 제가 운영비로 쓰는 거죠.
아 그쵸, 그쵸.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저희 같은 경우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 어떻게 하시냐면은 대구 권역에 대해서는 이제 뭐 사천 원 택배비가 우체국에 주듯이 저한테 이제 주거든요.
음.
예, 그거 가지고 이제 저거는 이제 기름값하고 이제 사장님은 솔직히 말하면 마이너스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사실 집이 대구입니다.
음.
그래가 가는 길에 어차피 대구 권역에 하고 또 당근에도 노출을 시켜놨습니다, 사실은.
네.
그런 농구 시켜놓고 그다음에 이제 그 제가 아는 거래처들 뭐 술집이라든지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음.
그쪽으로도 납품을 좀 해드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뭐 하고 있는데 사실은 아직까지 투자하는 입장이 많고요.
아. 좋네요.
뭐 제가 그냥 흑자는 아닙니다. 한 이, 삼 년은 저는 마이너스라고 생각하고 정부 지원금으로 지금 버티려고 하고 있고 제 개인 자금을 추가 추- 투자하는 입- 입장입니다.
아.
사장님한테도 부담 없이 지금 뭐 말씀드리는 게 또 젊으신 분이 저는 아 그래서 한 삼십 대가 넘어가 제가 올해 지금 사실 구십 년생이니까 서른넷이네요, 저도. 예.
예예예.
그러니까 뭐 젊은 사람들끼리 의기투합해서 앞으로 우리 미래를 한번 설계를 해보자 이런 의미로 한번 전화를 한번 제가 좀 네, 저 사실 송장 정리 중이었는데 예.
음.
예.
네 예.
안 그래도 연락을 그 인스타로 주셔가지고 예, 어, 얼굴도 불안하시네요.
음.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근데? 성함도 한번 여쭤봤네요.
저는 예 그 인스타에 나와 있는데 예 김동주라고 합니다.
아, 참, 저, 아, 요새 전화 통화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예 그래도 예 바쁘신 게 그래도 다행인 것 같습
예, 예. 아, 예, 바쁘니까 이제 아까도 오늘 오십 박스 저 우체국에 내려다 주고 왔거든요.
아.
<laughs> 그러니까 주말에 제가 없는 동안 아, 그마이 저 해갖고 예.
그러- 예예. 그러면은 주로 우체국을 자루- 자주 쓰시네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제가 로젠도 해보고 씨제이도 해보고 다 해봤거든요.
아. 예예.
근데 심지어는 심지어 저 이- 위장 잠입 해가지고 씨제이 그 허브 옥천에 가봤어요. 그래서 상하차도 해봤는데 예, 신호부도 해보고 그 일당이 이십만 원이더라고요.
아. <laughs> 예예. 예예.
근데 그럴 수밖에 없더라고요. 농산물이든 간에 뭐든 일단은 큰 카고 트럭 있지 않습니까?
음.
거기에 적재를 하는데 막 밀려오니까 사람들이 밑에 적재하기도 하고 밑에 물이 고여 끼고 이러니까 안 되고요.
음.
근데 우체국은 아시다시피 농가 근처 근처에 거의 다 우체국이 다 사업소가 있으니 그리고 보면 농산물 취급을 오랫동안 해서 그런지 노하우가 있는지 몰라도 지게차로 떠서 가고 또 이 우체국 택배를 이용할 때 좋은 점이 로스율이 적어요.
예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로젠 택배를 이용할 때는 뭐 상품이 어떻네 저렇네 말이 많거든요, 고객들이.
음.
근데 보통 우리가 로스율을 십 퍼센트 잡는데도 이건 좀 십 퍼센트 넘어가는 듯한 느낌으로 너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저도 받고 사장님 너무 받으시는 거예요.
음.
그래 가지고 저는 우체국 택배만 지금 어 지금 하고 있고 혹시라도 만약에 하게 되시면 우체국 택배를 한번 이용 한번 해 보세요, 일단은.
예. 예예예.
힘드시더라도. 네.
저희는 일단 농협은 쓰고 있긴 한데 예 그러면은 그 부분은 어 당연히 예 뭐 바꿀 수 있는 거니까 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네네. 네. 아 아니요. 뭐 농협을 하시는데 그 뭐 그거 인제 농협을 하시는데 그 뭐고 어떠세요?
예.
지금 사용을 해 보시니까 농협을 했을 때 문제가 없으세요? 트러블.
어 저희는 큰 문제는 진짜 한 번?
어 어떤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저희 쪽 실수인지 배송 실수인지는 모르겠으나 예 그래도 예 배송은 문제없이 잘 가진다?
네네네.
예.
음. 배송이 문제없이 가신다. 그러면은 솔직히 농협이나 우체국이나 이쪽은 예 이게 그 안에서 노하우가 어느 정도 쌓였기 때문에 저는 네 어차피 농산 그러니까 냉장 뭐 냉동 파손주의 다 분류돼서 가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죠? 그 택배 송장에.
예예예.
근데 저 로젠이나 씨제이를 이런 사업소를 하지 말라는 게 거기서는 이제 사업주분들이 영세농들 같은 경우는 나이가 많으시잖아요.
예.
물건을 실어 주신다고요.
음 예.
그래 가지고 뭐 바- 뭐냐 실어 주실 때 막 손으로 날라 드리고 이렇게 송장을 뽑아 드리고 이러니까 그냥 맡겨 버리고 일단 달마다 뭐 이백만 원이든 뭐 이백오십 이든 결제를 하시더라고요.
예예.
근데 자기들이 편하니까.
예예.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인제 결국에는 나중에 전화 받다가 밭에서 전화 받다가 일 다 가는 거죠.
음 맞습니다.
근데 지금 뭐 농협을 그 하는데 배송에 문제가 없다 그러면 굳이 바꾸실 필요가 없으세요. 제가 봤을 때는 그건 맞는 것 같고.
예예예.
일반 씨제이나- 예예.
이제 예.
네 그런 말씀 하셨죠.
그러면은 혹시 저희는 이제 홍보가 이제 덜 되다 보니까는 이제 제품들은 많아서 이제 공판장으로 내거든요.
네. 네. 그쵸. 예예.
예 이제 공판장 냈을 때 이제 토요일은 너무 물건이 많으니깐 가격이 떨어져서 이제 평일 위주로 해 가지고 이번에 배가 황금배로 이제 십오 킬로 해서 하나에 오만 원 받았거든예.
음. 네. 십오 킬로인데 오만 원이요?
예예.
아.
근데 이제 황금배가 크기가 작은 걸로 했는데 십오 킬로 오만 원.
예.
이거 그래도 되게 나름 잘 받은 거라 생각하고요. 예. 지금 배 수요가 약간 올라 가지고 예 배 가격도 잘 받은 것 같아서
음. 안 그래도 저희도 지금 가격이 올라가 가지고 포도가 전체적으로 지금 겨울이 갑자기 와서 그런지 가격대가 과일이 갑자기 올랐더라고요, 공판장에서.
예예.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빨리 해 치워야 되는 거는 아마 근데 대표님 오시기 전에 황금배는 제가 내일 울산 가 갈 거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황금배는 제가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이제 감이랑 이제 신고배- 는 예.
아 그렇군요. 네네. 예. 아 신고 그쵸. 신고가 중요하죠.
예예. 신- 예 신고배가 유명하고 하니까 예 신고배를 대표님이 좀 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네네네. 그죠.
이게 확실히 근데 예, 말씀하십시오.
사실 예. 예. 공판장에서 오만 원 받았잖아요, 저희가.
그쵸.
이거를 저희가 직접 판매하면은 십만 원 정도는 받거든요.
십만 원.
예. 사실 두 배 떠오르는 게 저희 가격인데 이제 홍보가 덜 되다 보니까는 저희는 한 반 정도 칠만 오천 원? 칠만 오천 원도 저희는 잘 받은 거라 생각하거든요. 원래 오만 원 받는 거 이만 오천 원 더 받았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황금배를, 잠시만요.
근데 예.
말씀 끊어서 죄송한데 황금배 오만 원 받던 걸 칠만 오천 원 받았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신고배 같은 경우에 목표 가격이 얼마를 좀 받고 싶으십니까?
근데 신고배는 여기다가 플러스 만 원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예, 크기가 크고 하니까.
그러면은 팔만 오천 원?
예예. 아 예.
팔만 오천 원.
예. 그 정도 봐야 됩니다.
팔만 오천 원에서 십만 원 정도 이렇게 받으시고.
예예예예.
그러면은 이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죠. 신고배를 일단은 중점으로 해서 뭐 지금 현재 상황이란 달려있죠. 아니면 신고배도 다 지금 수확이 되는 상태입니까?
예. 다 돼 다 되어 있습
아, 그럼 어떻게 찍지? 일단은 그러면은 네.
아 근 어 예. 사진 같은 거는 제가 예 그 홍보한다고 저도 찍어 놓은 게 몇 개 있으니까 예 그런 거 제가 보내 드리고 한번 보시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그러시면 저희도 편집하기가 그러면 가기 전에 일단은 그 제가 메일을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제 사업 메일을 그쪽으로 저쪽에 그 사진을 좀 보내주시면은 저희 이제 러시아 형님하고 이제 저 포토그래퍼하고 좀 볼게요.
예. 예예. 예.
보고 이제 거창한 청년도 협업, 협업이 되면은 그쪽에도 제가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거기서도 이제 해주면은 아무래도 빨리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거기서도 지금 일이 미- 많이 지금 여기가 터지는 바람에 거기도 신났거든요, 사실. 그것도 녹아났는데 일단 그게 이렇게 하시죠.
네.
신고배는 주력을 하니까 목표가 팔만 오천 원을 갖고 제가 연달아서 지금 저희 제 우진 농장에다가 그냥 올리, 올릴게요. 올리고 그리고 배송 같은 경우는 배송 송장을 제가 이제 드리면 거기서 엑셀 작업하실 줄 아시지 않습니까?
예예예.
그죠? 네, 아니면 제가 뭐 해갖고 그냥 뭐 네이버 이렇게 하면 그거 그냥 그대로 이제 우체국에 갖다 주면은 그대로 붙이시면 되지 않습니까?
예예예예. 예. 아 예. 그런 건 많이 해 봤습니다. 예예.
네, 그렇죠. 다 하셔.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갖고 그렇게 하시고 음, 그럼 그거는 올리는 거라고 그리고 수수료 같은 경우도 제가 투명하게 다 오픈해가지고 하실 땐 그 걱정하실 필요 없고 제가 뭐 저희 뭐 움직이는 솔직히 기름값 정도만 보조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예.
저는 사실 크게 이게 사, 실증적 사례가 필요한 거지.
예예. 그
그리고 나중에 저는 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솔직히 말씀드려가 어, 지금 산업선, 철도선 다 해가지고 이제 공항이 이전하게 되면은 예천에 여기서 뭐 포도, 고령의 딸기, 울산에서 사, 사장님께서 이제 배 해주시고 이러면은 솔직히 저는 성주 참외 이게 코리안 학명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코리안 멜론입니다.
음. 음.
학명이요.
마 유명하죠, 유명하죠.
네, 그렇지 않습니까? 유명하지 않습니까? 근데 애들이 그렇게 그걸 먹으면 궁금한답니다. 요새 한류 때문에 한국 과일이 인기가 나, 나쁘지 않거든요. 제가 외국 친구들하고 이제 언어 교환 어플을 많이 해가지고 보면은 마, 저희가 또 인스타 광고도 하고 실시간으로 이게 하다 보면 외국 친구들이 접속을 많이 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보내돌라 하는데 아니면 이거 맛있냐 하는데 뭐 어떻게 하- 이미부터 그러니까 줄 세우기 작전을 하는 거죠.
아. 와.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는 지금 내년이나 내후년에 지금 차도 제가 탑차거든요. 배송 겸 이제 캠핑카로 이렇게 반반 나눠가지고 이동형 오피스 겸 이래가지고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데 일단은 한번 잘해봅시다.
예. 음.
저 동주 사장님, 김동주 사장님. 네, 제가 기억하고 예.
예예예. 그러면은 그 혹시 이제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이제 키로가 저희는 오 킬로, 십 킬로, 십오 킬로 판매를 하잖아예.
네, 네네네.
그러면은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으니까는 예 얼마가 제일 잘 나가던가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제일 소포장 같은 경우에는 딸기밖에 지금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 없는 게 사 킬로그램로 보통 많이 나가요. 사 킬로그램.
예예.
근데 오 킬로그램 같으면 사- 솔직히 배가 몇 개 정도 들어갑니까? 한, 사- 그 지금
아 오 킬로 하면은 거의 하나당 일 킬로 정도는 보셔야 돼요. 아니면 영 점 팔 킬로.
그러면 배가 배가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들어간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예예예예.
그러면 크게 뭐 오 킬로그램를 지금 팔만 팔만 오천 원 받고 싶다는 말씀이시지 않습니까? 그죠?
아니, 아니 십오 킬로 해서 팔만 오천 원.
어, 그러면 엄청 싸다. 뭐,
예. 아이 일단 그 금액적은 제가 한 번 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저도 이거 가- 아직 시장 조사가 안 된 부분이라서 요거는 한번 같이 예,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깐 이게 진짜 저렴하게 했을 때 요 정도?
아, 채소 가격이
근데 이제 예 만약에 장사 잘 되고 하면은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시작 맨 처음 시작 금액을 세게 해야 될지 저렴하게 해야 될지 그거를 모르겠어요.
네네네. 일단 그 타겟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른데 대구권역에서도 보면은 배 같은 경우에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는데 아시다시피 뭐 추석 시즌 지났고 곧 설 시즌이니까 설 시즌 예, 예,
네. 맞습 근데 이제 설에 배가 잘 나가거든예.
그쵸.
그래서 설에 가격이 올라 가지고 예 저희가 그렇게 지금 무리하게 팔고 있지는 않아서 예.
그럼 저장성이 있으니까 그죠?
예예.
네.
저장은 그래도 잘 되고 그 하나 궁금한 게 수출을 하면은 그게 배송이 잘 가지나요?
네네.
아무래도 농 예예.
항공 특송으로 가게 되는 거죠. 항공 특송으로 가니까 어 아무래도 네 아예 항공 특송.
아 그럼 빠르게. 아 그러면 뭐 우체국 택배랑 거의 비슷하네요.
그러니까 우체국에서 항공으로 가니 가 가 우체국이나 농협이나 이쪽에서 가 가지 않습니까?
예.
그럼 공항으로 간 상태에서 거기서 항공 특송으로 가는 겁니다.
예. 아 신기하다.
저는 고 그런 것까지 인제 보고 있기 때문에 <tsk> 아무래도 <sniffs> 제가 또 전 직장 같은 경우는 요볶이라고 그 브랜드가 있는데 떡볶이를 예전에 코로나 때 많이 팔았어요. 근데 불닭 떡볶이라고 삼양 쪽에서도 오이엠이 들어오고 그 영풍이나 농협 협동조합이 있는데 거기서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예예. 아 예.
근데 그게 인제 저희 쪽에서는 이천오백 원 했던 게 그것도 항공으로 나가 거의 다 마- 나갔습니다.
아. 예.
그래 가지고 그게 유럽 가면 구천 원씩 해요. 만 원씩. 저희 편의점에 가보면 요볶이 아마 있을 겁니다.
음.
떡볶이 그 컵볶이가.
와. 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고런 식으로 저는 쪼끔 더 저희가 젊으니까 한번 시도를 한번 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농산물 좋고 때마침 우리가 소프트파워 강국으로 이렇게 한류가 이렇게 불고 있을 때 그 시- 시도에 왜 우리가 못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예예. 네.
타 타볼 수 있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한번 의기투합 한번 해 보시죠. 예. 동기사.
예예. 그러면은 예.
예.
이제 준비되면은 그 바로 그 사장님 아는 그 가게에다가도 한번 연- 연결해 주셔도 되고 예 그러면
네. 거창에 그 거창 그 청년하고도 제가 한번 연락을 해서 협업할 수 있는 부분
예예. 준비되면은 예 또 연락 주십시오.
네. 준비되면 요번 주 안으로 일단 컨택을 해서 다시 한번 더 연락 저 인스타나 아니면은 전화 일단 되니까 문자나 카톡으로 연락 주고받으시죠.
예.
원래 인스타는 저도 잘 안 들어가게 돼 가지고.
예예. 그러면은
네.
그러면은 메일로 사진 보내고 이제 가격 정해서 연락드릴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목표가하고 고것만 좀 더 정해 주십시오. 예 오늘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들어가십시오.